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시사정경 팔월호, 즉 지금의 시사뉴스라는 잡지는 삼청교육대가 이기동을 죽음으로 내몰았다는 제하의 기사에서 동료 희극 배우 배삼룡의 증언을 인용해 이기동이 삼청교육대에서 고초를 겪은 후유증으로 오십 대 나이에 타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잡지에 따르면 이기동이 삼청교육대에 끌려간 표면적인 이유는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경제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기동과 배삼룡은 당시 인기를 끌었던 요구르트의 일종인 사와를 만들어 파는 기업을 운영했지만 두 사람 다 경영 부실로 부도를 낸 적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배삼룡은 이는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신군부들의 허울 좋은 핑계였다며 사실은 배삼룡, 이기동이 삼김씨 중 김종필의 지지자였기 때문에 삼청교육대에 끌려갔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배삼룡은 이 잡지와 인터뷰에서 이기동은 교육 수료 후 정신적인 굴욕감과 울분을 참지 못하고 매일을 술로 지새우며 결국은 합병증으로 죽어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기동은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십일 명태의 산지로 유명한 함경남도 원산부라는 지금의 북한 강원도 원산시에서 태어난 실향민이며 본명은 이헌입니다. 철도기관사의 아들로 태어난 이헌은 초등학교 당시 키가 작아서 매맞고 다녔지만 명석보통학교 때부터 웅변과 학업 성적이 좋아 중학교 때는 키 큰 학우들이 찾아와 점심은 물론 극장 구경도 자주 시켜주어서 많은 영화를 보았습니다. 원산고등학교에 진학해서는 학교나 동네에서 유명 인사가 되었지만 육이오 사변으로 부모 형제를 두고 단신 월남하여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미군 부대를 전전하며 하우스보이와 구두닦이를 하며 공부했지만 그래도 살기 어려워 이십삼 세에 해병대에 자원 입대했고 사병을 거쳐 해병소위로 임관을 했습니다. 같은 코미디언인 임희춘이 수병일 때 이기동은 소위였는데 이기동은 소대자랑 까불기 대회 등을 열어 소대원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었다고 했습니다. 이기동은 그의 나이 이십육 세인 천구백오십팔 년 해병대를 제대 후 악극단 샛별에 입단하여 가수 활동을 합니다. 도미나 남인수의 노래 등을 주로 불렀는데 그 당시 악극은 가수가 따로 없고 노래도 하고 연기도 하고 울고 웃고 해서 관중들의 호기심을 심어주어야 되는 때이니 할 수 없이 일 인 삼 역을 해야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기동은 청춘 브라보 럭키 산맥 등 당시의 유행가를 가수 도미와 똑같이 불러서 제이의 도미라고 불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악극단 생활은 고생이 무척 심했습니다. 선배들 세면물, 식사, 심지어 발까지 닦아주는 비서 역할이었습니다. 출연료도 받지 못하고 먹고 자면 그만인 보수를 받아가면서도 그는 의지를 잃지 않고 굳건히 연구했다는 결실을 가져오고 만 것입니다. 이기동은 천구백육십팔 년 아름다운 처녀 김하원을 만나 일 년 동안의 연애 기간을 가진 후 천구백육십구 년 결혼에 골인하여 아들 두 명을 두었고 훌륭한 가장이었습니다. 이기동은 돈보다 교양 있고 값진 코미디 아니면 출연을 삼가는 본인만의 철학을 굽히지 않은 연예인이었습니다. 이기동의 생전의 말을 인용하면 연기자는 자기만의 독특한 특기가 있는 것입니다. 저도 있지만 코미디면 다가 아닙니다. 선진국처럼 시청자가 지루하지 않은 웃음을 선사해야지 강제로 웃음을 만들면 연기자 자체가 죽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기동은 티비나 라디오에 출연할 때도 작품을 검토하고 계약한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작고 통통한 체격 때문에 땅딸이라는 별명으로 통했는데 지금의 이숙은 김병만 같은 단신 캐릭터 예능인의 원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악극단 출신으로 성악을 배운 적이 있어 노래를 잘해서 성악풍으로 노래를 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군장교로 전역한 이기동은 당시 최고의 코미디언이었던 구봉서를 찾아가 같이 활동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부탁하였고 구봉서의 도움으로 공연 무대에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땅딸이라는 별명으로 이대성과 콤비를 이루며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였습니다. 이기동은 주로 엠비씨에서 활동했으며 특히 웃으면 복이와요가 주 무대였고 웃으면 복이와요에서 눈알을 빙빙 돌리다 뒤로 자빠지는 연기나 경례할 때 손을 용수철 튀기듯 네, 다섯 번 정도 위아래로 반동을 주는 연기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유행어로는 쿵다라닥닥 삐약삐약 닭다리 잡고 뜯어뜯어 깨레깨 식게네. 즉 괴롭고 싶구나, 에디랭게 멜리 깨게 싶게네. 어디론가 멀리 가고 싶구나, 존간나새끼, 안녕이노무하시무레이까 등이 있습니다. 전성기 시절엔 기라성 같은 선배들인 구봉서, 서영춘, 배삼룡 등의 거의 필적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초기에는 미녀 코미디언인 권기옥, 미남 코미디언인 이대성과 콤비로 활약했고 그 후 배삼룡과 콤비로 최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당시 땅딸이 이기동, 비실이 배삼룡을 슬로건으로 웃으면 복이 와요에서 콤비로 여러 코너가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선데이 서울의 지면을 장식한 연예계 화제와 이런저런 세상 풍속도를 보면 천구백육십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코미디계는 별명의 시대였습니다. 막둥이 구봉서, 살살이 서영춘, 비실이 배삼룡, 땅딸이 이기동, 그리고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 뚱뚱이 양훈, 홀쭉이 양석천, 합죽이 김희갑 등 스타가 참 많았습니다. 팍팍한 삶에서 웃음을 갈구하는 대중의 욕구는 그 시대를 코미디 전성기로 만들었고 자연적으로 코미디 스타가 등장했죠. 코미디언 이기동도 그중 한 명이었고 땅딸이는 그의 키가 좀 작은 데서 붙여진 별명이었습니다. 그의 작은 키는 곧잘 코미디 소재가 되곤 했습니다. 요즘 세대에게는 낯선 이름이지만 그는 한때 세 군데 티비 방송국과 다섯 개 라디오 방송국을 종횡무진 누비면서 인기를 한몸에 받은 전설적 코미디언입니다. 또 남자 가정부, 마음 약해서 등 몇 편의 영화에도 출연했고 빗속에 추억된 추위 앨범도 내는 등 예능의 팔방미인이었습니다. 그 시대의 군 의장대처럼 절도 있는 특유의 걸음걸이, 익살스러운 표정, 가수를 뺨치는 노래 실력, 독창적 유행어 창제 능력 등 최고의 코미디언이었습니다. 티비와 라디오 무대를 종횡무진 누볐고 남자 가정부 마음 약해서 등 몇 편의 영화에 주연으로도 출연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망각 빗속의 추억 등 가수로서 앨범도 내는 등 다재다능했습니다. 이기동과 배삼룡은 땅딸이 이기동, 비실비실 배삼룡으로 불리며 천구백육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코미디계를 평정했었습니다. 두 사람은 배삼룡 이기동의 운수대통, 배삼룡 이기동의 출세작전 등 자신들의 이름을 내건 영화에서도 호흡을 맞췄습니다. 이기동은 최고 인기 프로그램이었던 엠비씨 웃으면 복이 와요에서 키 큰 코미디언 권기옥과 짝을 이뤄 늘씬한 미녀 미스건과 땅딸이 이기동 콤비로 활약해 포복절도의 웃음을 주었고 이후 선배 코미디언 배삼룡과 비실이 배삼룡과 땅딸이 이기동으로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줬습니다. 하지만 이기동은 이래저래 사건 사고가 따르는 트러블 메이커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선데이 서울은 수시로 그의 기행이나 말썽을 실었는데 그와 관련된 일이라면 작은 일 하나도 화제였고 모두의 관심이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십일 선데이 서울 이백사십삼 호에 실린 여관비 체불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이기동은 친구와 만나 술을 마셨고 인근 여관에서 하룻밤을 잤습니다. 통행 금지가 있던 시대라 술꾼들은 단속을 피해 종종 여관에 투숙하곤 했는데 다음날 잠이 깨보니 지갑이 텅텅 비어 있었고 여관비 천이백 원은 다음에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는 여관 주인이 내민 종이에 사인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여관비는 감감무소식, 여관 주인이 이런 사정을 털어놓으면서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기동의 이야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친구에게 빨리 갚으라고 했는데 제때 처리하지 못했던 것뿐이고 지불각서에 해준 사인은 팬에게 하는 사인으로 알고 해줬다는 것. 전후 사정이 어찌되었건 인기 코미디언이 얼마 되지도 않는 하룻밤 여관비를 제때 갚지 않아 기사화되는 코미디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이십사일 선데이서울 이백사십오 호에는 이기동이 지금의 에스비에스 러브에프엠인 당시 디비에스 동아방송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당시 이기동은 배삼룡과 함께 공개방송 프로그램 명랑 스테이지의 공동 엠씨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배삼룡이 지각을 자주 했던 모양입니다. 이기동은 불만이 많았지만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배삼룡을 잡아두려고 방송사는 식사 대접을 하고 있었죠. 어느 날 이번에는 이기동이 한 시간을 지각하자 피디가 싫은 소리를 좀 했습니다. 배삼룡과 차별 대우에 화가 난 이기동은 즉흥 연기에서 대사를 빌려 막말을 쏟아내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나 말이야. 어떤 엑스엑스 때문에 김이 샜단 말이야. 오늘로 쫑이야. 이러지 마. 이기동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윗선에 담당 피디를 교체해주지 않으면 나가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결국 방송국은 피디 대신 진행자 이기동을 잘랐습니다. 오만방자한 행동의 괘씸죄를 물은 셈이었습니다. 이어 디비에스의 또 다른 프로그램 가요 만화경에서도 중도 하차했습니다. 이렇듯 뛰어난 코미디언이었지만 삶 자체는 풍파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기인이기도 했고 데뷔하기 전에는 부두 노동자, 지방극장 무명 가수로 지냈습니다. 배삼룡의 증언에 따르면 이기동은 코미디언 최초 육군 장교 출신답게 머리가 좋았고 재치도 있었습니다. 군예대가 아닌 정식 장교 출신으로 발붙이기 쉽지 않은 연예계에서 전혀 다른 배경을 갖고도 성공을 거둔 코미디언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놀라울 만치 검소했습니다. 동료들은 농담 삼아 짠돌이라며 놀리기도 했지만 수입이 일정치 않은 연예인에겐 계획적인 씀씀이가 무엇보다 중요한 덕목이어서 검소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높은 인기에 힘입어 천구백칠십구 년 식음료 사업에도 뛰어들었는데 이 일이 이기동의 인생에서는 악재 중의 악재가 됐습니다. 이기동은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 회사를 설립하고 자신의 별명을 딴 땅딸사와라는 요구르트를 출시했지만 생산이 늦어지며 대리점주들이 그를 사기 혐의로 고소했고 결국 구속되는 수모까지 겪었습니다. 기동산업 회장인 이기동은 땅딸이 요구르트와 딸딸이 사와의 유산균 음료를 한다며 대리점을 모집하고 계약금을 받았으나 요구르트가 나오지 않자 대리점 주인들이 이기동을 고소한 것입니다. 결국 사기 혐의와 함께 사업에 실패한 이기동은 간혹 밤무대로 나가면서 과음하는 날이 많아지고 또 불규칙한 생활로 인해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시대가 뒤바뀌어 더 이상 방송에서 설 자리를 잃어버린 그에게 코미디언이라는 직업은 이미 지나간 한바탕 꿈이었는지 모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신군부가 들어서며 사회 분위기는 급속히 얼어붙었습니다. 신군부는 사회정화를 기치로 내걸어 방송출연금지 대상자를 발표했고 이기동은 스물네 명의 명단에 오르며 방송에서까지 퇴출됐습니다. 설상가상 구속되어 감방에 있던 이기동은 한국판 아우슈비츠 수용소라고 불릴 정도로 악명 높았던 삼청교육대에 끌려가 온갖 고초를 겪습니다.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경제인으로 저질 코미디언으로 찍혀 악명 높은 삼청교육대까지 끌려갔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석방된 후 정신적인 굴욕감과 울분을 참지 못하고 매일 술로 지새웠습니다. 그곳에서 끔찍한 고초를 겪은 이기동은 출소 후 술로 울분을 달래느라 결국은 간경화에 걸리게 되고 그러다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 이십팔 일 밤무대 공연을 마치고 귀가하다 쓰러져 영영 일어나지 못하고 사월 일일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그 뒤 그의 행적이 방송이나 신문에 언급된 적이 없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이일 간경화로 타계했다는 신문기사가 발표되었습니다. 향년 오십삼 세. 벼락 같은 인기와 쏜살 같은 추락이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코미디언 이기동 선생님. 그의 해악을 오랫동안 볼 수 없었다는 것은 참으로 애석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의 유행어 쿵따라 닥닥 삐약삐약처럼 바쁘게 우리 곁을 달려간 그의 족적이 지금 얼마나 남아있을까. 그리고 흘러간 오랜 세월에 이기동이라는 그 이름 석자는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예정보 이십사 시 에이나였습니다.